이십이 페이지 첫 번째 클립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이 페이지 첫 번째 문장 해석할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이십이 페이지예요. 대부분의 현대 소설가들이 서문 쓰기를 싫어한다. 대부분의 현대 소설가들이 서문 쓰기를 싫어한다. 현대, contemporary라는 표현을 해석하는 방법은 두 개입니다. 첫 번째는 현재 동사와 함께 쓰였을 때, 지금처럼요. 이렇게. 이럴 때 현재, present 개념으로 읽어주시는 거고요. 두 번째는 과거 동사랑 같이 쓰였을 때는 과거 그 당시, 과거 그 당시 해서 past 개념으로 읽어주시면 되고 at that time처럼 보면 되는데, 이렇게 한 단어에 현재를 의미하기도 하고 과거를 의미하기도 하고 이럴 수 있었던 이유는 이 contemporary라는 단어의 본질이 같은 시간, 동시대이기 때문이에요. 동시대. 본질이 same time, 같은 시기. 그러니까 현재 동사를 쓰면 지금 현재를 중심으로 같은 시기니까 요즘, 현재 요즘이 되는 거고, 현재 요즘이 되는 거고, 과거 동사를 쓰고 같은 시기를 얘기하자면 과거 그때 당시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해석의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개 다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구분해서 써주시고요. 지금은 요즘 소설가들이라고 읽어주시면 되고, 서문을 쓰는 것을 싫어합니다. 서문 쓰기를 싫어합니다. 그리고 컴마 찍고 ing예요. 그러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반적인 문장이 먼저 나오고 컴마 찍고 동사에 ing를 붙여서 문장이 이어지는 전형적인 분사구문인데, 그러면 앞에 나온 동사를 원인으로 읽어주시고 뒤에 나온 동사를 결과로 읽어주는 게 원칙, 가장 standard한 방식이에요. 열의 여덟에 해당하는. 그런데 예외적으로 열에 한두 번 바뀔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 번이 그렇습니다. 원래 일반적으로는 먼저 나온 게 원인이고 그래서 그 바람에 뒤에 거, 이게 원칙인데 간혹 예외적으로 바뀔 때가 있어요. 앞에가 결과고 뒤에가 원인일 수 있는데 이건 문맥상 티가 좀 나요. 그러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잘 모르겠으면 무조건 일 번이고 첫 번째 케이스요. 눈에 띄는, 이해가 충분히 가는 그럴 때만 이 번 케이스를 생각해 주시면 돼요. 지금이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요즘 소설가들은 서문 쓰는 걸 싫어해요. 왜 그런지를 얘기해 주는 거죠. 왜 그런지, 어떤 생각이 밑에 깔려 있길래 그런 행동이 나왔는지. 자, 우리가 보통 motivation, 원인, 의도, 생각 이런 것들이 이제 explanation하고 같은 성격의 개념인데, 요게 전형적인 assumption 개념이잖아요. Explanation은 성격이 두 개인데요. Explanation은 기본적으로 이유에 대한 설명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의 기본적인 성질에 theory라는 동의어가 들어, 들어가요. <clears throat> 목소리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explanation이라는 단어는 이유 설명을 의미하는 한 축이 있고 어떤 설, 무슨 썰, theory 개념을 가지는 한 축이 있어요. 분리된다기보다 밑에 깔려 있어요. Explanation이란 단어의 본질적 성격은 theory 성격인데 그 역할이 이유에 대한 설명인 거죠. 그래서 possible explanation 이렇게 쓸 때가 많은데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explanation이 theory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아마도 이거 이게 이유이지 않을까 이럴 때가 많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뭐 possible 안 썼다고 틀린다 이럴 수는 없는 거고 확인된 사실을 설명하고 있는데 굳이 possible explanation이라고 쓴다면 그건 오답의 이유가 될 수가 있겠죠. 이것도 갑자기 너무 GMAT 이론 얘기인데 우리 해석에 다시 한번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regard란 단어가 assumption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느 정도 글의 틀, 구조 이런 데 익숙해지시면 어떤 행동, 그 행동의 밑에 깔린 explanation, 원인의 생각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뒤에 걸 sub로 읽게 돼요. 왜냐하면 이라는 게 자연스럽게 따라 나오게 되죠. 지금은 좀 어색하실 수 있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복습을 통해서 익숙해지면 습관적으로 나오게 될 테니까 그때까지 자꾸 시행착오 겪는 거 이거 부담 갖지 마시고 그때그때 make up 다시 해주시면 됩니다. 잘하고 계세요. 아무 문제 없어요. <clears throat> 다시 갑니다. 그래서 요즘 대부분의 요즘 소설가들이 서문 쓰는 걸 싫어하는데 왜 싫어하냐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기 때문이에요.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서문을 목발 같은 걸로 생각해요. 여기서 as는 일치관계, as도 일치관계 성질이에요. 그래서 regard A as B를 읽을 때 A를 B로 여긴다. 이렇게 이제 정석으로 가도 되지만 더 본질로 가자면 생각한다, A는 B라고 생각한다. A는 B라고 생각한다. 이거 너무 좋은 해석이에요. 음, 너무 좋은 해석입니다. 다시 대부분의 요즘 소설가들 싫어합니다. 서문 쓰는 거를. 왜냐하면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서문을 목발로 생각해요. 목발로 생각해요. 서문은, 서문은 목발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누구를 위한 목발이냐? 작가들을 위한. 근데 그 작가들이 어떤 작가들이, 왜, 왜 이 작가들한테는 crutch라는 게 필요하냐 이거예요.
이 작가들한테는 왜, 이 작가들을 위한 crutch 왜요? 왜? 걔네들이 뭘 어쨌길래? 관계대명사가 이유를 말할 수 있다는 거, 그걸 활용한 거죠. 관계대명사 이유 말할 수 있다는 걸 활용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 작가들은 못했으니까. 뭘 못했냐면 초반에 쓰는 걸 못했어요. 쓰기를 못했어요. 쓰기를 못했다. 뭐를 쓰지 못했냐면 그들이 의도하고자 하는 것, 의미하고자 하는 것, 얘기하고자 하는 것을 쓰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학, 아, 이런 작가들을 위해서 목발처럼 쓰이는 거라고 대부분의 소설가들은 생각을 하니까 안 쓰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러면서 hope. 그러면 이 hope는요, 지금 이 작가들에 대한 설명을 이어가면서 붙었다고 보시면 돼요. 붙었다. 그러니까 이 작가들이, 이 작가들이 말이죠. 실패해서, 그래서 바라고 있다. 지금 문장을 굉장히 복잡하게 썼는데 정리해보자면 writers who, 컴마 찍고 having failed 어쩌고저쩌고 컴마 닫고 hope that 이렇게 쓴 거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 요 주어, 요거를 who가 이어받았죠. 얘를 주어로 하고 분사구문이 들어온 거죠. 그러면 우리 분사구문은 원인에서 결과로 가는 게 가장 안정적인 방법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실패를 해서 그래서 바라고 있는 상황인 거죠. 실패해서 희망하고 있어요. 바라고 있습니다. 뭘 바라냐? 그 바라는 게 뭐냐? that은 또 동격, 같은 말 이어가기. 그러니까 지금 as도 같은 말 이어가기. 그게 뭐냐면 바로 뭐 이렇게 바라는 거 그게 뭐냐면 바로 이거. Preface라는 게 어느 정도 좀 확실하게 해주기를 바라는 거죠. Clarify, 규명해주고 밝혀주고 설명해주고 그냥 얘기해주고. 뭐를요? 자신들의 의도를. 자기들이 의도하는 거, 자기들이 의도하는 거, 그거 지금 얘기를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서문을 통해서 이 서문이 자기 의도를 좀 밝혀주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쓰는 crutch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싫어한대요. 자기 실수, 실수가 있을 때만 쓰는 거라고 인식을 하니까 그러니까 싫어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한 번만 다시 볼게요. 정말 외워두면 유용할, 아주 외워두면 유용할 복잡한 문장이네요. 다시 한번. <clears throat> 목소리 죄송합니다. 맨 앞에 나온 novelist 주어고요. 동사 avoid, writing prefaces, 그리고 그에 대한 이유, 서문 쓰는 걸 싫어하는 이유가 어떤 생각 때문이에요. 서문을 목발로, 서문은 목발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떤 학자들을 위해, 아니 자꾸 학자, 어떤 작가들을 위한 목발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왜냐? <clears throat> 그 이유죠. 이 작가들한테 왜 이 목발이 필요하냐. 그 이유를 말하면서 이 작가들이 못해서, 처음 초반에 우선적으로 의도하는 것을 쓰지 못해서, 그래서 바라고 있다. 바라는 상황. 뭘 바라냐면 서문이 자신들의 의도를 어느 정도 밝혀줄 거라고 밝혀주기를 바라는 그런 작가들이나 쓰는 그런 작가들을 위한 crutch라고 여기기 때문에 서문 쓰는 걸 싫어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목소리 다시 한번 죄송해요. 물 마시고 와서 깨끗한 목소리로 다음 클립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